한강 작가는 제주 사삼 사건을 다룬 작품 작별하지 않는다로 김만중 문학상을 받아 남해군과도 인연이 깊은데요. 노벨문학상까지 수상하면서 제주 사삼 사건 그리고 오일팔 민주화 운동까지 우리의 아픈 역사와 국가폭력의 고통을 세계에 알렸습니다. 사람들의 기억 속에 잊힌 경남의 역사적 사건들도 재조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종승 기자입니다.
소설 작별하지 않는다로 이 년 전 남해군의 대표 문학상인 김만중 문학상 대상을 차지한 한강 작가. 코로나십구로 지친 작가에게 새 작품에 도전할 힘이 됐습니다.
차도 타고 배도 타고 또 모험을 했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곳에 도착을 했네요. 그래서 오늘을 잊지 못할 것 같고.
작별하지 않는다는 제주 사삼 양민 학살 사건을 이념 담론이 아닌 피해자인 세 여성의 시선으로 풀어냈습니다.
마치 수천 명의 남녀들과 야윈 아이들이 어깨를 웅크린 채 눈을 막고 있는 것 같았다.
역사적 폭력을 원색적으로 앙갚음하는 상투적 서사를 극복했고 개인의 실존적 트라우마를 인류 보편적 과제로 격상시켰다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사삼 사건을 처음으로 대중에게 알린 건 제주 출신 작가 현기영의 소설 순이 삼촌이었습니다. 동백꽃을 사삼 희생자의 상징으로 부각시킨 강요배 화가의 역할도 컸습니다. 잘려나간 목숨처럼 송이째 떨어지는 동백꽃이 주연인 반면 역사의 현장은 보일 듯 말 듯한 배경으로 처리했습니다. 한강 작가처럼 통속적 이데올로기에 함몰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반공 이념 이런 거 가지고 사삼을 처음 봤지 않습니까? <laughs> 항쟁도 항쟁이지만은 대참사, 압도적인 것이어가지고요. 이 부분은 아직도 충분히 드러나지 않았다.
역사적 폭력은 경남도 예외는 아닙니다. 지리산 자락에서 자행된 양민 학살 사건은 칠십 년이 넘었지만 국가 배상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치적 노력 외에도 문학적 재조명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조명을 해야죠. 이제 사람의 원초적 본성이나 악의 본질 자체를 투시하는 장대한 담론으로 작품을 심도 있게 묘사하는 이런 작품이 나와야.
역사적 폭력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고 그래서 잊혀져선 안 된다는 한강 작가의 주제의식이 경남 문단에도 스며들기를 기대해봅니다. 엠비씨 뉴스 이종서입니다.